여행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캐리어. 짐 싸는 그 순간부터 여행의 설렘이 시작되니까요. 그런데 갑작스러운 대폭 할인에 혹해서 아무 캐리어나 사버리는 건 정말 큰 실수랍니다. 할인된 가격이 마음을 흔들긴 하지만 진짜 좋은 캐리어 구매는 좀 더 깐깐하게 해야 해요. 지금껏 여행 준비할 때마다 가방 때문에 머리가 아팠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할인 행사에 휘둘려 가성비만 따져 낮은 품질의 캐리어를 구매했다가 바퀴가 말을 안 듣거나 손잡이가 맥을 못 추는 바람에 공항 바닥에 주저앉아 한숨 쉰 적 있나요? 코로나십구 이후 여행이 활성화되면서 뜨내기 캐리어 업체도 우후죽순 난립하였는데요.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도태되는 일부 업체들이 대폭 할인으로 파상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인을 많이 한다고 해서 캐리어를 사시면 안 되는 이유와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품질을 살펴보세요. 할인이 많이 되었다고 해도 캐리어의 휠이나 지퍼, 손잡이 같은 부분이 튼튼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행 중에 이동 많은데 휠이 고장나면 진짜 난감하죠. 특히 소재를 살펴보셔야 되는데 가격이 저렴한 제품은 대부분 에이비에스 함량이 높아 제조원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둘째, 무게와 크기를 고려하세요. 너무 무거운 캐리어는 이동 중에 불편하고 공항에서 지불해야 하는 수화물 요금을 늘릴 수도 있어요. 셋째, 안전성이 중요해요. 캐리어를 구매할 때는 보안 기능에 주목하세요. 쉽게 뚫리지 않는 안전 지퍼를 사용했는지, 특히 티에스에이락 같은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여행 중 불필요한 일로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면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넷째, 내구성도 무시 못해요. 눈에 띄는 할인된 가격에 끌리기 쉽지만 제품이 얼마나 오랫동안 갈지, 특히 여행하는 동안 제대로 버틸지 생각해봐야 해요. 마지막으로 보증 정책을 확인하세요. 저렴하게 구매하고도 에이에스 때문에 골치 아파지는 경우가 많아요. 짧은 비즈니스 히스토리를 가진 업체들은 언제 폐업할지 모릅니다. 구매 전에 제대로 된 보증이나 교환, 환불 정책을 제공하는지 확인하는 센스. 요약하자면 캐리어를 고를 때는 앞서 이야기한 품질, 무게와 크기, 안전성, 내구성, 보증 정책 이 다섯 가지를 잘 살피고 선택해야 해요. 가격 할인에만 현혹되지 말고 이런 중요한 요소들이 충족되는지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할인된 캐리어가 당장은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튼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 여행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거예요. 제대로 된 캐리어 하나면 걱정 없이 다음 다음 여행지로 훌쩍 떠날 수 있으니까요. 짐을 싸는 그 순간부터 여행의 설렘과 편안함을 위해 할인에 현혹되지 말고 진짜 좋은 캐리어를 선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레투 캐리어에서 알려드렸어요. 감사합니다.